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돌곰별곰티비의 모든 영상은 전세계 언어의 자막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설정을 통해 자막 기능을 활성화하세요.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방탄소년단 뷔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뷔가 일본 유명 패션 매거진이 선정한 한국 꽃미남 배우 십 인에 선정이 됐습니다. 매체는 한국 드라마 꽃미남 배우 십 인을 선정하며 박형식, 뷔, 이민호 씨를 각각 탑쓰리에 꼽았습니다. 매체는 뷔는 높은 콧대, 또렷한 눈매를 가진 미남이라며 듣기 좋은 저음의 보컬을 가지고 있어 얼굴과의 갭을 느낄 수 있다. 그 차이에 마음을 뺏겨버리는 팬들이 많을 것이다 라고 화려한 비주얼과 멋진 목소리를 매력 포인트로 지목했습니다. 제작자 박성혜 대표는 아이돌 멤버 섭외 당시 뷔가 눈에 쏙 들어왔다. 너무 바쁜 스케줄 탓에 초반에는 죽는 설정으로 할 수밖에 없었는데 사람 자체의 에너지가 사랑스럽고 좋다며 뷔의 매력을 높이 샀습니다. 윤성식 감독은 첫 연기 도전임에도 귀엽고 사랑스럽고 잘생긴 막내 화랑의 한성역을 완벽하게 소화해냈다. 타고난 감각과 독특한 개성이 정말 돋보였다라며 연기자 김태형을 평가한 바 있습니다. 뷔는 단 한 편의 드라마로 이천십팔 년 제십삼 회 숨피 어워즈 최우수 아이돌 배우상을 수상했으며 일본의 한 매체는 한국 사극에서 연기력을 인정받은 스타 중 한 명으로 뷔를 선정하기도 했습니다. 필리핀의 최고 음악 전문 티비 채널인 엠와이엑스는 케이팝 드라마 팬들은 화랑을 계속 시청하며 뷔의 새 드라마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배우 김태형의 컴백이 시급하다며 뷔를 드라마 속 주인공 속으로 편집한 사진들도 함께 실으며 화제를 모았습니다. 한편 한국 드라마는 코로나십구가 위세를 떨친 올해 삼, 사월 넷플릭스의 동남아시아 인기 탑텐 컨텐츠의 절반 이상을 차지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특히 일본에서 인기가 높았던 이태원 클라스의 경우 현지 언론이 인기에 박차를 가한 것이 방탄소년단 뷔라며 뷔가 오에스티에 참여하면서 전세계 케이팝 팬들을 끌어들이는 일대 대사건을 일으키게 됐다라는 보도를 내놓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넷플릭스가 한국 컨텐츠 제작에 더욱 속도를 내겠다는 방침을 밝힌 가운데 케이팝과 드라마 팬들의 강력한 지지를 받고 있는 뷔의 차기작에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소속사에서 좀 더 적극적으로 신경을 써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어서 두 번째 소식입니다. 뷔가 팬들의 애정이 담긴 다양한 별명으로 불리고 있어 눈길을 끌었습니다. 전세계의 팬들은 무대명 뷔 외에 여러가지 애칭으로 뷔를 부르며 사랑을 표현하고 있는데요. 해외 매체인 핑크빌라는 최근 감성 보컬, 힐링 보이스로 불리는 뷔가 많은 애칭을 가지고 있다고 설명하며 그 의미와 기원에 대해 분석한 기사를 게재했습니다. 뷔는 컨셉 포토나 일상 패션에서 구찌 의상을 자주 입었는데 그 누구보다 잘 소화해내며 팬들은 구찌보이라 불렀습니다. 학창시절 친구들에게 불렸던 태태는 팬들이 좋아하는 애칭 중 하나이며 종종 이름처럼 부르고 있습니다. 뷔의 또 다른 애칭은 씨지브이입니다. 씨지 컴퓨터 그래픽과 뷔를 합친 씨지브이는 팬들이 뷔의 아름다운 외모를 보고 마치 씨지로 그린 듯한 얼굴이라고 감탄하며 지은 애칭입니다. 곰돌이는 방탄소년단의 팬사인회에서 집에서 부르던 애칭이 있느냐는 질문에 뷔는 아빠는 곰돌이, 엄마는 곰순이, 나는 곰돌이라고 불렀다라고 답하며 팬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하기도 했습니다. 이와 대칭되는 이름으로 호랑이가 있는데 팬들이 귀여운 모습일 때는 곰돌이, 무대 위에 카리스마 넘치는 강렬한 모습일 때는 호랑이라고 뷔를 칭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종종 평소 애교 많은 성격의 뷔의 본 모습이라는 곰돌이파와 무대를 압도하는 모습에 맞는 호랑이가 찰떡이라는 호랑이파로 나뉘어져 설전을 펼치기도 합니다. 가장 오래된 애칭은 바로 비밀병기인데요. 이 애칭은 다른 멤버들은 데뷔 전 미리 공개가 되어 팬들과 소통하는 데 비해 뛰어난 외모와 실력을 갖춘 뷔는 이 년간의 연습생 기간 동안 단 한 번도 노출되지 않고 데뷔 십 일 전 극적으로 공개됨으로써 비롯됐습니다. 뷔를 표현하는 애칭은 이 외에도 갓 스무 살에 찍은 호르몬 전쟁, 뮤직비디오에서 찍은 아이돌 교과서, 또한 상남자 곡 활동 당시 주황머리 수십 명의 아이돌이 롤모델로 삼는다고 언급해서 아이돌의 아이돌, 무대에서 완벽한 퍼포먼스를 구현한다고 무대 천재 열여덟 개의 미남 타이틀로 획득할 만큼 아름다운 얼굴로 인해서 생긴 얼굴 천재, 노출을 꺼려해서 생긴 상체 보수남, 자작곡 윈터 베어에서 비롯된 겨울곰, 랩의 진심인 엠씨 자두, 친절해서 김다정 등등 일일이 열거하기가 어려울 정도로 많습니다. 팬들은 다양한 애칭으로 뷔에게 뜨거운 사랑을 표하고 있으며 이처럼 많은 애칭으로 불리는 것은 뷔가 다양한 개성을 가진 입체적인 캐릭터임을 방증하고 있습니다. 크게 화제가 되었던 방탄소년단 뷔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